안녕.
안녕. 오늘은 화과자를 먹어볼 거예요.
화과자
한번 까볼게요.
너무
우와.
어디부터 까지? 여기부터 까요.
엄청 다양하죠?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 먼저 먹어봐.
전 이 맛부터. 이거. 찰떡이랑 똑같이 이게 하얀색이니까 똑같이 말랑말랑해요.
이거 뭐지? 말랑말랑.
한번 먹어볼게요. 야, 맛 설명.
인절미 맛이랑 비슷해.
크게 말해, 김 가인.
이게 인절미 맛이랑 약간 비슷한 맛이에요.
안 달아?
응.
안 달고 맛있어.
같이 먹을래.
한번 이거 꿀맛으로 한번 먹어볼까요? 어때서?
음. 이건 팥. 안에가 팥이 있어. 음.
이게 약간 초록색은 팥 맛 같은데
안에 팥 있나 봐. 나건 앞에 팥 있어.
여기, 여기 안에 팥 있어요. 한번 이거, 이거 뭐 한번 계속 야, 먹자 먹어 빨리 먹어.
말랑말랑해서 붙어요. 이거 말고 또 먹어볼게요. 다른 것도 먹어볼 거야.
먹다 남기면 어떡해. 다 먹어야지.
이따가 먹을 거야. 자, 이거는 빵이에요.
계속 먹을게.
안에 초코가 있어요.
이게 여기 주황색이랑 하얀색이랑 초록색이랑 그리고 갈색 같이 있어요.
음. 위에 있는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
이게 네 가지 맛.
그거 맛있나 봐.
엄마,
할머니!
먹어봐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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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륭해.
안 달아.
엄마는 예쁜 모양.
할머니! 오. 먹어봐.
예쁜 모양.
여기에 팥 있는데 팥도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 지금 빵 먹은 사람 나뿐이야. 일로 와. 넌 내 거야.
넌 내 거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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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먹을게요.
이거 맛있어.
이게 진짜 찐득찐득거려요.
손을 보다.
사이다 맛있어요.
화과자 먹어보니까 어때?
맛있어.
맛있어요.
사이다가 맛있어? 화과자가 맛있어?
사이다.
사과다.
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 달아. 나는 화과자보다 사이다가 나은 것 같아.
남은 거 마셔 먹을게요.
어, 좀. 아무
어, 살려주세요.
초록색, 초록색.
저는 이거 맞아 먹던 거 먹을게요. 또 먹으면 이렇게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빵빵.
자,
다이소 같은 사이다.
달아.
아.
너 트름했니? 어. <laughs> 얘 트름했어요. 그리고 팥에 여기 화과자에 들어있는 팥은 맛있거든. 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 부담스럽게.
아.
아니, 부담스럽게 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.
<laughs>
<laughs> 나 이거 찍는 거야? 이상, 이상.
어.
어, 너무 달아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달아서 먹으면 안 돼요.
단팥이
저도 지금 빠지려고요.
야, 가연아, 인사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음, 자, 여러분, 재미있나요? 다음 영상에서도 꼭 올게요. 안녕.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? 다음에 영상 또 올릴게요. 안녕.
안녕.